사과해, 여기. 사과해, 당장. 갑자기 여기 나 눈 마주치니까 왜 뛰는 척, <laughs> 왜 뛰는 척 하냐고.
왔다가 못 갔던, 뭐라 하지? 왔다가 웨이팅 하다가 간 거 둘이었던 게 너무 어이없다.
그니까.
우리 계속 서로 다.
와, 맛있겠군. 잘라도.
아, 잘라도 돼?
네.
근데 이거 어떻게 세 개로 해?
보자. 와, 근데 진짜. 어때? 혀 보여? 렌즈다. 뭐 하냐고. 방해, 그, 방해 그만하실게요.
끼어들. 여기 맞아? 나는 이렇게 찍어볼게.
어. 어. 어, 어, 야.
왜 볼래? 나 궁금해.
근데 토가 좀 잘 안 보여.
각도가 맞아?
데뷔 연습 중.
대단하다.
데뷔 연습 중.
아, 이거 영상이야.
이것도 브이로그.
아니나 너 왜 브이로그 찍다가 말았어?
온 세상이 브이로그다.
오늘 왜 찍다가 말았어?
아직 나는 연습이 부족해.
빙 하세요들? 빙 하세요?
피곤해.
빙.
잉.
빙.